안녕하세요. 오늘, 어, 여러분과 함께, 아, 나눌 말씀은 골목식당, 골목 카페에서 연봉 일억을 벌 수 있을까? 일 인 창업 삼내음 샐러드 카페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싶습니다. 어, 사실 요즘 불경기라서, 어, 골목 식당이나 골목에 위치한 카페에서는 매출이 더 많이 줄어들고 또 삼월, 사월 이렇게 봄에 접어들면서 상춘객이 늘어나면서 우리 그 골목에 있는 그런 카페나 식당들이 많이 매출이 줄어들고 있습니다. 그럴 때, 어, 어떻게 하면 그 매출을 늘릴 수 있을까 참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. 사실, 어, 요즘은 배민이라든지 요기요라든지 이런 어플을 통해서 배달 수요가 많이 늘었고 또, 어, 이 상가 지역에 사무실이 좀 있다면 매출을 어느 정도 올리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, 어, 그런 그 조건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자꾸만 매출이 줄어드는 그런 식당이나 카페가 있다면 왜 그런지 한번 고민을 해보고, 어, 그것을 해결해야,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한번, 어, 함께 고민하기 위해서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 골목 안에 있는 식당, 골목 안쪽에 있는 카페 참 어렵죠. 드나드는 사람이, 오고 가는 사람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사람들에게 우리 가게를 소개하고 우리 가게에 단골이 되게 하는 거는 참 힘든 일입니다. 그런데, 어, 저희 가게도, 어, 골목 안쪽에 위치했어요. 한번 저희 가게를 보여드릴게요. 자, 골목 이쪽으로 보시면 가게 안에는 테이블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 인용 테이블까지 해서 여섯 개 정도 있습니다. 이렇게 여섯 개 정도 있는, 그다음에 앞에 카운터가 있고요. 그다음에 그 키오스크로 주문을 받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밖에 나와 보시면요. 아, 예쁘죠? 예쁜 꽃들을 이렇게 심어 놨고요. 밖에도 이렇게 메뉴, 메뉴판과 함께 이 샐러디아 간판과 함께 식물로 아주 초록초록하게 꾸며놨습니다. 간판은 이렇게 카페 삼내음 샐러디아 이것이 자리 잡고 있고요. 한 열세 평 정도 되는 아주 좁은 가게입니다. 한눈에 싹 들어오죠. 근데 특이한 것은 이렇게 식물을 많이 심어놨고, 여기 보면은 새싹 인삼이죠. 새싹 인삼을 이렇게 심어놨습니다. 저희들 가게에서는 새싹 인삼을 한 뿌리씩 드려요. 요리에 메뉴마다. 그렇게 해서 그 각종 그런 그 꽃들도 이렇게 군데군데 해서 예쁘고, 어, 아기자기한 느낌을 살려서 전체 톤은 이렇게 초록색, 초록색과 화이트로 이렇게 했습니다. 이게 한 옆에 보시면 이런 기계들도 저 수경 재배기예요. 이런 것들도 저희들이 판매를 하고 있어요. 판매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짠, 이것이 뭔가 하면요, 얘는 새싹인삼 재배기예요. 저희 그 회사에서 만든 제품인데 여기 보시면 새싹인삼들이 자라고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새싹인삼들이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거는 한, 한 달이면 다 자라거든요. 그러면 얘들을 서비스로 한 뿌리씩 얹어드리고 또, 어, 삼십 그램에 만 원에도 팔고 있습니다. 삼십 그램이면 한 삼십 뿌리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그 요런 그 키오스크 여기서 주문하시기 때문에 혼자서도 충분히 안에서 주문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. 또 저희들은 아침에 모닝커피를 시키시면 이렇게 호밀빵도 드리는 그런 그 행사도, 어, 연중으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열 시 반까지. 그다음에 이렇게 그 각종 음료를 만드는 공간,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그 싱크대, 그다음에 조리대, 그다음에 요거는 가종, 각종 토핑, 토핑들이 들어있는 그, 어, 냉장고, 그다음에 샌드위치 조리대, 그다음에 요런 소스류 같은 것들이 들어있는 냉장고 정리를 잘 해놓고요. 또 이런 각종 그 음료들을 그 넣는 그런 어, 소분해서 넣어놓는 그러한 곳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잘 보셨죠? 이렇게 해서 저희들은 그, 어, 한 열세 평 정도 되는 공간에, 어, 많이, 어, 얼마 안 되지만 매출을 지금 그 오늘도 점심 한 시간에, 어, 사십만 원 정도의 배상을 올렸어요. 어, 너무 한 시간 아니죠. 한 열한 시부터 시작해서 한 시 반 요 정도까지니까. 어, 그때는 제가 너무 바빠서 한 사람을 고용을 했어요. 알바를. 그래서 알바와 함께 그 점심시간은 매장에 오시는 손님과, 어, 이 그 배달 손님이 겹치면 너무나 당황되기 때문에 그때만 사람을 쓰고 하루 종일은 저 혼자서 합니다. 그런데, 어, 매출이 지금 점점 늘고 있어요. 봄이라 좀 샐러드라는 그 메뉴의 특성상 좀 겨울보다는 이제 날씨가 조금 더워지는 여름 메뉴에 가깝잖아요. 그래서 이제 많이 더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이 혹시 식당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카페를 하고 있으면 제가 이 샐러드를 한번 접목시켜 보시라고 제가 한번 추천드리고 싶어요. 요즘 굉장히 유행하는 그 메뉴가 샐러드잖아요. 젊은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. 식단 하신다고 찾아오시는 분도 있고, 그다음에 그 여러 가지 그 다이어트라든지 어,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하루에 한 끼 정도는 샐러드를 먹어야 되겠다 생각하시고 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런 수요를 어, 잡기 위해서 사실은 식당을 하시면서 여러 가지 많은 메뉴를 엄청 많이 하시는 곳이 있어요. 메뉴가 많다고 해서 잘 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리고 이것을 먹고 건강을 위해서 찾아오는 그런 메뉴라면 그거는 아주 좋은 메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어, 샐러드 메뉴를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어, 장사에는 또 철학이 있어야 되겠죠. 내가 어떤 것을 할 때에 어, 할까 말까를 결정할 때는 내가 조금 더 남을까 조금 덜 남을까 이거보다는 손님, 고객이 이것을 했을 때 엄청 좋아하시겠다, 또 재방문을 하겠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손해보고 조금 이득보고 이런 건 상관하지 않고 고객의 입장에서 이렇게 결정을 내리고 한다면 아마 그 좋은 성과가 있을 거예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워낙 저희 메뉴는 도시락, 샐러드 이게 전부 다 다이어트 음식이에요. 그래서 양이 굉장히 좀 작아요. 특히 도시락 같은 경우에는 구운 야채하고 현미밥 백 그램에다가 그다음에 그 토핑 고기 같은 거 백 그램 이렇게 했는데, 아, 덩치가 이만한 사람들이나 와서 이걸 하나 먹고 가는데 배가 안 부를 것 같아서 마음이 너무 제가 무겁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주기 시작한 것은 뭐냐면은 건강 주스를 주기 시작했어요. 특히 이제 당근, 사과 요거를 갈아가지고 그 스테비아 한 숟갈 넣어서 맛있게 만든 음, 건강 주스를 제가 어, 식사를 시키는 분들한테 하나씩 드렸어요. 그랬더니 그게 너무너무 좋았나 봐요. 드리면 이거 주면은 남으세요. 이거, 이거 너무 감사해요. 전부 다 인사를 하고 그렇게 받아 드시는 거예요. 너무 만족한 것을 봤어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, 저한테 친절한 사장님이라고 아주 어, 많이들 부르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좋은 말 한마디 한 적도 별로 없고 뭐 그렇게 한 적이 없는데 내가 왜 이렇게 친절하단 말을 듣지 하고 생각해 보니까 제가 하는 그러한 행동에서 고객이 만족한 거예요.
고객이 원하는 걸 해준 거예요. 그래서 저한테 감사하고 친절한 사장님이라는 것을 어, 많이 말씀하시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도 골목에 위치했다고 어, 실망하지 마시고 골목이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의 발길을 끌 수 있고 혼자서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조건의 그러한 상권이라고 생각해요. 요즘은 배민을 통해서 어플을 통해서 배달도 멀리까지 갈 수 있고, 그 다음에 내 동네에 발로 이렇게 걸어서 갈 수 있는 가까운 곳에는 이 그 단골을 확보하고 만족감을 주고 그랬을 때 매출에 어, 굉장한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음, 샐러드 가게를 한번 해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요. 제가 한 여러 가지 노하우를 다음 편에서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고객의 건강을 위해서 더 좋은 메뉴를 어, 공급할 것인가, 공급할 수 있었나, 이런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